준서 왜 지금 병원에 있어요? 준서 어디가 아파? 설사하죠? 준서야, 심심해? 잘한다. 야, 준서는 이제 스스로 할 줄 알구나.
아빠.
네? 책 읽고 싶어요?
네.
그러면 아빠한테 올라오세요. 아빠가 책 읽어줄게요. 오! 꽁 떨어져 버렸는데. 와, 그렇게 올라올 수 있을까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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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누구세요? 고현서가 또 여기로 오려고 하네요. 현서야, 너 거 가지고 와야지. 가지고 와야지. 가지고. 현서도 그럼 여기로 올라와. 여기로 올라오세요. 그렇지. 그리고 꿍 올라오세요. 꿍, 잘했다. 코가 냄새가 나? 무슨 냄새가 나? 아빠 냄새 안 나는데? 현서가? 너도 똥 싸잖아. 현서만 싸는 게 아니라 너도 싸고 있잖아.
아빠, 키콩.
어? 킹콩이야? 현서 이건 킹콩이래. 준서 킹콩 어떡해?
우와.
우와, 현서야 그렇게 해? 아? 너 많이 토했어? 너 왜 이렇게 많이 토했지? 어떡하지? 힘내.
응, 응.
물 마시고 싶어?
응.
그래도 물은 많이 먹어서 안 될 것 같아.
아야야.
이야, 그렇게 하면 어떡해. 꿍, 꿍, 꿍꿍이들. 그렇게 하면 현서 아프지, 준서야. 그렇게 하지 마세요. 현서 아야합니다. 장형 벌린 바보들.
야.
우와. 준서야, 노래 한번 해봐. 현서 노래해봐. 그거 지금 노래하는 거예요? 무슨 노래예요? 새해? 아기, 준서야, 아빠는 준서 곰 세 마리 불러줬으면 좋겠어. 너 곰 세 마리 잘하잖아.
세, 보, 세,
그게 무슨 노래야?
세, 보, 세, 베.
그렇게 말하지 마. 와. 와. 근데 너 이렇게 하는 게 최고가 아니라 이렇게 엄지손가락을 해야지 최고인 거야. 엄지. 이걸로. 여기를 이렇게 딱 구부려 힘 빼봐. 이렇게 이게 최고야. 최고. 그렇지. 그렇게 하는 거지. 준서가 한번 가위바위보 보여줘. 가위바위보.
가기
바보. 그렇지. 가위바위보. 와. 가위바위보. 와. 가위바위보. 와.
빠빠.
빠빠. 그럼 약속 어떻게 해주세요? 약속. 별로 좋은 거 아니에요. 준서야, 준서야, 준서 현서가 쉴 때 그렇게 하는 거. 준서야.